너만 없으면 니달리. 재경기에 대한 RNG 입장문. RNG 감독 켄주가 재경기에 대한 입장문을 내놓았다. 너무 긴 내용이라 7줄 요약을 하자면 10년간 일하면서 이런 일은 경험해본 적이 없다. 경기를 마치는 게 최우선이며 아무리 힘든 일이 있어도 우리는 경기를 존중한다. 우리 젊은 20대 선수들이 이런 상황 속에서 차분하게 마무리한 것에 박수받기를 원한다. 우리는 MSI에 정상적으로 참여한 팀보다 경기 전 디버깅과 준비를 오래 해야 합니다. 그리고 대회 첫날 응답 속도가 일정하지 않아서 재경기를 진행하면 이해할 수 있지만 왜 3일 만에 발견해놓고 재경기를 하자는 것은 너무한 것 아닙니까? 우리는 어떤 어려움이 있어도 MSI를 완주할 것이며 불리한 상황이라도 협조할 것이다. 아, 마시는 폴란드인.
유럽에서 아메리카노 국밥에 물탄 거.
에스프레소 먹다가 케아 먹으니까 저런 반응 나오지. 크크크.
크크크크 아이스 구정물을 드셨네.
피자 배달원 11르. 팀원이 바론을 치자 상대 정글 견제해주는 요네.
내 검은 네 이름을 밝혀주마.
빨간 팀이 내셔 남작을 처치했습니다.
Why are you crying?
빨간 팀이 내셔 남작을 처치했습니다.
그대의 눈동자에.
치워라.
짜증나게 뭔 컨셉이야.
눈이 안 보여.
눈 내려.
2단계 아시안게임 그룹 스테이지 C조 4경기 이블 지니어스 대 오더 경기에서 대회 첫 포즈가 발생하였는데요. 25분경 바론 둥지 쪽에서 레오나 버그가 발생. 이 정도 버그면 크로노 브레이크가 발동될 거라고 생각했지만 유리하다고 생각했는지 그대로 게임을 진행하였습니다.
키키키키키키키키키키 레오나 난다요.
이게 스포츠다 크크크크.
멀티버스 후덜덜덜.
멍청한 데는 약도 없지.
아이언 탐방 중 발견한 단식 야스오.
패기의 앞무빙으로 상대 감전 빼기. 복싱에서도 잽을 날리듯이 큐거리를 재면서 감각을 익히는 야수. 내 장비가 이상한 게 아닐까 하는 마음에 마우스 한번 확인하는 야수.